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50렙을 달성했습니다. 자, 방금 50렙을 달성했는데 전투력은 25,337 정도가 됐어요. 와, 이 퀘스트를 같이 깨느라고 눈치 보여서 참 힘들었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무과금으로 50렙까지 찍어서 다음 컨텐츠가 몇 가지가 열린 것 같은데, 오늘은 컨텐츠가 아니라 쿠폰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지금 뒤늦게 알아서 매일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 쿠폰 같은 경우에는 포켓CU 어플에서 이제 쿠폰을 다운받는 거예요. 포켓CU. 그래서 마켓에서 포켓CU를 다운받으시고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아마 이 창이 뜨실 거예요. 자, 이 창이 뜨면 여기서 여기 이벤트를 눌러주세요. 여기 이벤트를 눌러주시면 요런 창이 뜰 거예요. 자, 요런 창에서 이제 쭉 아래로 내리세요. 쭉쭉 아래로 내리면 그러면 요 포켓CU에서 RF온라인 해당 이벤트 란이 발견이 되실 거예요. 자, 요 란을 발견해 주시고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쭉 내려주시면 이제 이렇게 쿠폰을 클릭할 수 있는 버튼이 나와요. 지금은 이제 11시에 오픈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8시에 촬영을 해서 누를 수가 없는데 11시가 되면 이걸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쿠폰 주소가 나오거든요. 이 쿠폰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 자, 이때 대부분은 요 위에 있는 게 많이 떠요. 저도 지금까지는 이것만 떴거든요. 근데 요게 하루에 몇 명이지? 하루에 선착순인지 모르겠지만 하루에 1000명 정도가 럭셔리 상자가 나오기도 한대요. 아직까지 저는 안 나왔지만 보통은 이게 뜨고 그 다음에 재수가 좋으면 럭셔리 상자까지 뜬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요 쿠폰을 저는 지금 계속 한 3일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 쿠폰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쿠폰을 등록하는 방법은 다 아시죠? 여기서 설정, 계정약관, 쿠폰 등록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두 번째는 단 한 번 하는 건데 뭐냐? 카카오톡에서 친구 추가하기 버튼 있죠? 친구 버튼에서 검색창을 눌러서 RF 온라인을 채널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자, RF온라인 채널 추가를 해주시면 아마 이런 쿠폰을 받을 수 있는 란이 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미 이걸 등록했기 때문에 사용을 못 하십니다. 자, 그래서 친구 추가를 하면 이제 쿠폰 등록하는 그런 란이 뜨고, 요 쿠폰을 등록하게 되면 그러면 요게 들어와요. 요거 어디 있지? 요 상자가 들어옵니다. 루카의 선물 귀속 상자가 들어와요. 자, 그래서 요 구성품을 살펴보면 요렇게 5가지의 아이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요거 학생증을 주거든요. 요 학생증. 자, 요 학생증을 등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사용해서 받고, 자, 요 학생증을 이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 학생증은 어떻게 등록하냐면, 자, 여기서 컬렉션에서 이벤트. 자, 이벤트에 사전 예약 보상 학생증을 입력하면 공격력과 방어력을 올려줘요. 자, 얼마나 올리는지 한번 볼까요? 오, 그래도 32 정도로 올려주네요. 자, 요렇게 사전 예약 보상 쿠폰으로 학생증을 등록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CU 쿠폰은 뭐 좋은 거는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뭐 운 좋으면 또 럭셔리 상자가 뜰 수 있기 때문에 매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몇 번까지 가능한지는 저는 아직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 하다 보면 막히는 구간이 생기겠죠. 그때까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쿠폰 등록해서 조금이라도 좋은 아이템이 뜨거나 전투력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50렙 이후에 새로 나온 컨텐츠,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전투묘들 컨텐츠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고 따로 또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